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어 볼 이야기는 음, 성경에서 가장 유명하면서도 또 여러 논쟁이 있는 사건이죠. 바로 노아의 방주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주제 관련해서 정말 다양한 자료들을 보내주셨어요. 뭐 영화 리뷰도 있고 뉴스 기사, 창조과학 자료들, 그리고 심지어는 현대 조선공학자가 분석한 책까지 있더라고요.
네, 정말 다채로운 관점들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자료들을 가지고 한번 노아 이야기의 핵심 메시지는 뭘까? 또 어떤 다른 해석들이 있을까? 그리고 그 사라진 방주를 찾으려는 실제 노력들, 어, 또 방주 설계 자체에 대한 공학적인 시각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이야기의 기본 줄거리부터 짚어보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신의 명령을 받은 노아가 아주 거대한 배, 방주를 만들죠.
네네.
그리고 온 세상을 뒤덮는 대홍수에서 자기 가족과 또 여러 동물들을 구해낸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이 기본 서사는 보내주신 창조과학회 자료나 그 조선공학책 서두에서도 간략하게 언급하고 있고요.
네.
근데 이야기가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특히 기독교 신앙 안에서는 뭐랄까 심판과 구원 이 두 가지의 아주 중요한 신학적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보통 해석하죠.
그렇죠. 심판과 구원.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보내주신 영화 노아 관련 뉴시스 리뷰를 보니까요. 이런 전통적인 해석과는 상당히 다른 어, 현대적인 재해석이 등장한다는 거예요.
아, 영화 노아. 그 데런 애러노프스키 감독 영화 맞죠? 어떻게 다른가요? 전통적인 해석이랑.
네, 그 영화 속 노아는요, 인간이야말로 지구상의 다른 생명체들의 생존을 위협하는 존재다. 그래서 인류가 멸망해야만 다른 생명들이 평화를 얻을 수 있다. 뭐 이렇게 믿는 인물처럼 그려지기도 합니다.
와, 그건 정말 파격적인데요. 보통 인간을 만물의 영장으로 보잖아요.
그렇죠. 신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존재, 만물의 영장, 이런 시각과는 거의 정반대 방향으로 해석을 한 거죠. 상당히 논쟁적일 수 있는 접근이에요.
맞아요. 영화 보면서 저도 좀 놀랬던 기억이 나는데 노아가 신의 뜻을 따라야 한다는 어떤 사명감 같은 것도 있지만 동시에 인간의 그 사악함, 어쩌면 자기 안에도 있을지 모를 그 악 때문에 굉장히 고뇌하는 좀 복잡한 인물로 묘사됐던 것 같아요.
네, 뉴시스 리뷰에서도 그런 노아의 내면 갈등을 깊이 있게 다루기보다는 조금 평면적으로 그려진 것 같다는 아쉬움을 표하기도 하더라고요.
그 이천십사 년에 개봉했던 영화 노아, 감독 본인이 어렸을 때, 열세 살 때부터 이 이야기에 굉장히 매료됐었다고 하죠.
네, 어릴 때부터 관심이 많았다고.
그런데 보내주신 뉴시스 리뷰에 따르면 영화가 성경 이야기를 충실히 따를 거냐 아니면 완전히 새롭게 창조할 거냐 이 사이에서 약간 좀 명확한 노선을 정하지 못하고 좀 혼란스러운 인상을 주기도 했다. 뭐 이런 평가도 있더라고요.
네, 선악의 경계가 좀 모호해진다거나 뭐 에덴 동산 뱀 허물 같은 상징적인 요소들이 등장하면서 해석의 여지를 많이 남겼다 이런 지적들도 있었죠.
그렇죠.
영화 해석은 뭐 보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네, 물론입니다. 하지만 그 제작 과정 자체를 들여다보는 것도 꽤 흥미로워요. 예를 들어서 방주에 탄 그 수많은 동물들을 씨지로 만들었잖아요.
네, 동물들이 엄청 많이 나오죠.
근데 단순히 그냥 컴퓨터 그래픽으로만 끝낸 게 아니고 실제 동물 모델을 만들고 그걸 기반으로 씨지 작업을 해서 현실감을 더 높였다고 해요. 뉴시스 기사를 보니까 더 놀라운 건 촬영 과정에서 실제 동물은 단 한 마리도 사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 정말요? 다 씨지였군요. 그럼 방주 자체는요? 배도 다 씨지였을까요?
방주도 전적으로 씨지에만 의존하진 않았습니다. 뉴욕의 한 식물원 들판에 무려 오 개월 이상 공을 들여서 실제 육 층 건물 높이에 달하는 거대한 방주 세트를 직접 지었다고 합니다.
육 층 높이요? 와, 스케일이 엄청나네요.
네, 상상만 해도 대단하죠. 그리고 그 대홍수의 엄청난 비를 표현하려고 거대한 물파이프랑 여러 개의 대형 물탱크를 동원해서 실제로 어마어마한 양의 물을 쏟아부었다고 하니까 그 시각적인 구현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짐작할 수 있죠.
네, 고대의 이야기를 현대 기술로 시각화하려는 노력이 정말 대단했네요.
그렇죠. 영화 제작자들이 이렇게 시각적으로 방주를 재현하려고 애썼다면 또 한편에서는 아예 현실에서 성경 그대로 방주를 만들어 보려는 시도도 있었잖아요.
아, 네, 그 테마파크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미국 켄터키주의 아크 인카운터. 보내주신 엠비씨 뉴스 기사하고 창조과학회 자료에서도 이 얘기를 다루고 있네요.
맞습니다. 성경 창세기에 기록된 그 방주의 크기나 모습을 문자 그대로 재현하겠다. 이런 목표로 만들어진 아주 거대한 시설물이죠. 일종의 창조과학 박물관 같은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네, 저도 사진으로 봤는데 정말 그더라고요. 다만 이제 엠비씨 뉴스 기사에서도 언급하듯이 이런 시도에 대해서 주류 과학계에서는 좀 비판적인 시각도 존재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과학적 증거보다는 특정 신앙 해석에 기반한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지적이죠.
그렇군요. 뭐 다양한 시각이 있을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현대에 와서 재현하려는 노력도 있지만 사실 많은 사람들은 그 실제 노아의 방주가 혹시 어딘가에 남아있지 않을까? 이걸 굉장히 궁금해왔잖아요.
네, 그렇죠. 잃어버린 방주를 찾아서 같은 느낌이죠.
맞아요. 성경 창세기에 보면 홍수가 끝나고 방주가 아라라트 산에 머물렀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창세기 팔 장 사 절이죠.
그래서 오랫동안 이 아라라트 산 어딘가에 방주의 흔적이 있을 거다 이런 믿음으로 탐사가 계속 이어져 왔다고 합니다. 국민일보 기사나 창조과학 자료, 또 그 조선공학 책에서도 이런 탐사의 역사를 언급하고 있고요.
네, 정말 수많은 탐험가들 또 연구자들이 아라라트산을 탐사하면서 방주의 증거를 찾으려고 노력을 했죠. 실제로 뭐 방주에서 떨어져 나온 것 같다라고 주장하는 오래된 목재 조각을 발견했다거나, 네, 또는 뭐 위성사진이나 현지 답사를 통해서 거대한 배 모양의 지형을 찾아냈다.
목재 조각이요?
이런 주장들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예를 들어 터키의 듀루프나르 유적지라는 곳이 있는데요.
듀루프나르 유적지요?
네, 땅 위에 이렇게 거대한 배의 윤곽처럼 보이는 독특한 지질 구조물이거든요. 이런 곳들이 방주 흔적 아니냐는 주장이 있었죠. 창조과학회 자료에도 이런 여러 탐사 기록하고 주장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결정적인 증거로 인정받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 안타깝게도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발견된 목재 조각의 연대 측정이 좀 논란이 되기도 하고 또 그 배 모양 지형이 방주가 아니라 그냥 자연적인 지질 활동의 결과다. 이런 반론도 만만치거든요.
아, 자연적인 현상일 수도 있다. 그렇죠. 게다가 아라라트산 자체가 터키 동부 국경지대에 위치해 있어서 정치적으로 좀 민감하고 접근 자체가 통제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자유로운 과학적 조사나 발굴 작업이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다는 제약도 큽니다. 국민일보 기사에서도 이런 어려움을 지적하고 있고요.
탐사 자체가 쉽지 않군요.
네. 그리고 일부 탐험가들의 주장이 때로는 좀 과장되거나 충분히 검증되지 않은 상태로 알려지면서 논란을 빚기도 했었고요. 창조과학회 자료에서도 일부 그런 논란 사례들을 언급하면서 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결국 수많은 주장과 탐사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직 노아의 방주가 실제로 발견되었다. 이렇게 과학적으로나 고고학적으로 확실하게 입증된 사례는 없다고 보는 게 맞겠네요.
네, 현재까지는 그렇다고 봐야겠죠.
이렇게 실제 방주를 찾는 건 참 난관이 많은데요. 그렇다면 애초에 성경에 묘사된 대로 방주를 만들고 운영하는 것이 과연 가능했을까? 이런 근본적인 질문도 나오잖아요.
네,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 중 하나죠.
흔히들 아니 그 큰 배에 세상의 모든 동물을 어떻게 다 태웠을까? 이런 의문을 갖죠. 마침 보내주신 창조과학회 자료 중에 이 질문을 정면으로 다룬 내용이 있네요.
네, 이 자료는 이제 창조과학의 관점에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하는데요. 핵심 주장은 이겁니다. 노아가 방주에 태운 것이 오늘날 우리가 분류하는 그 모든 생물학적 종, species가 아니라 성경에서 언급하는 각 종류, kind의 대표 한 쌍 혹은 뭐 몇 쌍이었다는 거죠.
종이 아니고 종류다. 그게 좀 다른 개념인가요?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현재 개과 동물이 늑대, 코요테, 자칼 등등 수많은 종으로 나뉘잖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이들의 공통 조상이 되는 원형 개 종류 한 쌍만 방주에 태웠다면 홍수 이후에 이 한 쌍으로부터 오늘날의 다양한 개과 동물들이 분화되어 나올 수 있었다. 이런 설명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조상격인 종류만 태웠다.
네, 같은 방식으로 고양이과, 말과 뭐 다른 동물들도 마찬가지로 종류 단위로 태웠다는 거죠.
그리고 물고기나 고래 같은 수중생물, 또 곤충을 포함한 대부분의 무척추 동물은 방주에 탈 필요가 없었을 것으로 보고요.
그럼 그 종류별로 추렸을 때 대략 몇 마리 정도나 되었을까요? 방주에 태워야 할 동물이.
육상 척추동물을 중심으로 각 종류별로 계산했을 때 대략 일만 육천 마리에서 많게는 한 삼만 오천 마리 정도면 충분했을 것이다. 이렇게 이 자료는 추정합니다.
일만 육천에서 삼만 오천 마리, 그래도 엄청 많은데요.
많죠. 하지만 성경에 기록된 방주의 크기를 보면요. 길이 삼백 규빗, 너비 오십 규빗, 높이 삼십 규빗. 이걸 이제 미터로 환산하면 대략 길이 백삼십오 미터, 너비 이십이 점 오 미터, 높이 십삼 점 오 미터 정도가 되거든요.
백삼십오 미터요? 축구장보다 더 긴데요.
네, 그렇죠. 이걸로 내부 총 용적을 계산하면 약 사만 삼천이백 세제곱미터 정도가 나오는데 이 정도 공간이면 그 정도 수의 동물을 수용하기에 충분했다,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물론 이 계산과 해석은 창조과학이라는 특정 관점에 기반한 것이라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 자료에서 그 종류에서 지금처럼 다양한 동물들이 갈라져 나오는데 걸리는 시간이나 뭐 그런 과정에 대한 설명도 있나요?
아, 그 부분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이 자료에서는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지는 않아요. 주로 방주의 수용 능력, 그러니까 공간 문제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있죠. 종류로부터의 빠른 분화 같은 건 아마 창조과학의 다른 주제에서 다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동물을 태우는 문제 외에도 이 거대한 배 자체가 당시 기술로 만드는 게 가능했을까 이런 의문도 있잖아요.
네, 그것도 중요한 질문이죠.
여기서 보내주신 또 다른 자료, 한국해양과학기술원 홍석원 박사님의 첨단 조선공학으로 추적한 노아방주의 수수께끼라는 책 내용 일부가 정말 흥미로운 분석을 내놓더라고요.
네, 저도 그 부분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이 책에서는 현대 선박 설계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미국 선급협회 에이비에스 같은.
에이비에스요? 선박 안전기준 같은 걸 정하는 곳이죠?
네, 맞습니다. 선박의 구조나 재료, 안전성 등에 대한 국제적인 기준을 정하는 기관인데 이런 현대 규정을 적용해서 성경에 기록된 노아 방주의 그 치수만 가지고 배의 구조적 안전성이라던가 아니면 거친 파도 속에서의 운동 성능 같은 것들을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분석을 한 겁니다.
와, 현대공학으로 분석을 했다고요? 결과가 어땠나요? 궁금하네요. 그 시대 기술로 만든 배가 현대 기준을 통과할 수 있었을까요?
놀라운 건 그 결과인데요. 성경에 기록된 방주의 길이, 너비, 높이의 비율, 그러니까 삼백 대 오십 대 삼십, 이걸 약분하면 대략 육 대 일 대 영 점 육 정도의 비율이 되거든요.
네, 육 대 일 대 영 점 육.
이 비율이 파도에 의해서 배가 옆으로 심하게 기울거나 뒤집히는 위험, 이걸 이제 롤링 또는 capsizing이라고 하는데 이 위험에 대해서 대단히 강한, 거의 최적에 가까운 설계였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잠깐만요. 최적 설계라고요? 그러니까 성경에 나온 그 비율이 현대 공학 기준으로 봐도 안정성에 거의 최적화된 설계였다는 건가요? 이건 정말 예상 밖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책 백사 페이지를 보면요. 구조 안정성, 복원 안정성, 파랑 중 운동 성능 이 세 가지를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노아 방주는 현존하는 다른 선박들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을 만큼 충분한 안정성을 갖고 있었다. 특히 파도 속에서의 안정성은 매우 우수했다. 이렇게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와.
당시의 조선 기술 수준을 생각하면 정말 놀라울 정도로 우수한 안정성을 확보한 설계였다고 평가하면서 저자가 상당히 과학적으로 적법하게 설계된 우수한 선형이었음이 신기할 따름이다. 이렇게까지 표현하고 있죠. 물론 이것은 주어진 치수를 바탕으로 한 공학적 시뮬레이션 결과에 대한 저자의 해석입니다만 굉장히 흥미로운 분석이죠.
네, 정말 신기하네요. 오늘 노아의 방주라는 이 하나의 주제를 놓고 정말 다양한 각도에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종교적인 서사로서의 그 깊은 의미부터 시작해서 영화 같은 예술 작품에 영감을 주기도 하고 또 아라라트 산 탐사처럼 실제 역사의 흔적을 찾으려는 노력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고요.
그렇죠.
뿐만 아니라 창조과학이라든지 또 지금 말씀하신 현대 조선공학의 관점에서 그 실현 가능성이나 설계의 우수성을 따져보는 분석까지 정말 여러 겹의 이야기를 품고 있는 주제라는 생각이 새삼 듭니다.
맞습니다. 성경 속의 한 이야기가 어떻게 수천 년이라는 시간을 훌쩍 넘어서서 계속해서 사람들의 상상력을 이렇게 자극하고 또 과학, 역사, 문화, 예술 이렇게나 다양한 분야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질문과 해석, 또 논쟁을 만들어내는지 생각해보면 참 대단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정말 그래요.
단순히 그냥 오래된 기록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 시대에도 살아 숨쉬면서 다양한 방식으로 말을 걸어오는 이야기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여러 관점들 중에서 여러분은 이 노아의 방주 이야기의 어떤 면이 가장 흥미롭게 다가오셨나요? 어쩌면 이 이야기의 진짜 힘은 뭐 명확한 답을 딱 주기보다는 시대를 초월해서 우리에게 신앙, 인간, 생존, 그리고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위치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진다는 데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자료들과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